안녕하세요. 박차고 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물건이 하나 있어요. 스카이시티라고 고기동에서 버스 정류장이 상당히 가까운 곳이에요. 이 단지 끝에서 버스 정류장까지는 한 150m 정도 떨어진 거리밖에 안 되고요. 그 버스로, 마을버스지만 그 버스를 타면 미금역, 동천역까지 갈 수 있는 아주 그러니까 지리적인 여건이 상당히 좋죠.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요, 여기 스카이시티 1동이에요. 외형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웃을 하고 있는 라온스토리라든가 뭐 별다스 커피 공장, 그리고 고기리 막국수 올라가는 저쪽 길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쪽이 대장지구에서 지금 공사를 한창 진행 중이죠. 내년부터 입주를 하는데 5920세대가 들어와요. 네. 자, 단지는 지금 공정률이 90%까지 끝이 났어요. 분양은 지금 총 14개 중에 절반 정도 남았고요. 단지 진입로 한번 보시고요. 아스팔트로 길은 잘 닦여 있어요. 네. 자, 다른 집은 대부분 벙커 주차장이 있고, 그 다음에 마당 앞에 집을 댈 수 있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있어요. 그런데 여기 1동은 좀 스페셜한 부분이 좀 있어요. 지금 저기 들어가는 출입구 쪽에다가 차를 지정 주차를 한 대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담벼락으로 이렇게 붙여서 한 대를 더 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이제 이쪽에다가 차를 한 대를 더 대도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도로가 이제 이렇게 혼잡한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집 앞 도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차를 하시면 돼요. 주차 공간은 따로 있었죠. 하지만 이 주차 공간이 약간 이제 좀 변형이 됐어요. 이제 그건 제가 차곡차곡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자, 그 주차 공간이 아쉬운 거는 제가 이제 따로 하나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들어가는 현관하고 진입로, 단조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네, 집의 첫 집이기 때문에 향후 앞으로 30, 40년 동안은 이 view를 가릴 일은 없어요. 네. 자, 먼저 들어가는 현관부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들어가는 현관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아, 네. 4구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 네, 띄움 신발장이네요. 바닥 밑에까지 이렇게 띄웠어요. 네, 4구 신발장이고. 자, 들어오자마자 중정이 딱 보여요. 이 중정에서 해가 잘 들어오네요. 네. 자, 왼쪽으로 보시면 부엌이고요. 지금 이 부엌은 한샘 가구로 이렇게 다 맞춰서 들어왔어요. 네, 냉장고 자리.
E자형 부엌이네요. 네. 밝기를 위해서 조명을 좀 끌게요. 네, 조명을 꺼야 이제 실내가 잘 찍히니까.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 자리네요. 네, 공간 상당히 크네요. 광파 오븐렌즈, 그 다음에 인덕션, 그 다음에 상하부장으로 해서 네, 충분한 수납 공간은 되고요. 지금 현재 이 부엌에서 보는, 주방에서 보는 거실에 통창이 나와 있지만 앞에 벽이 막혀 있죠. 요거는 준공 후에 뚫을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간은 상당히 넓어지고 통창을 내기 때문에 공간이 답답해지진 않을 겁니다. 자, 왼쪽으로 보면 이제 거실인데요. 먼저 중정을 한번 나가 볼게요. 중정이 해가 잘 들어오고 크기는 상당히 커요. 네. 위에 이렇게 오픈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네, 중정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죠. 지금 여기는 바닥 평수가 25평이에요. 1층만 25평이 나오기 때문에 평수는 상당히 크게 큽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총 대지 면적이 85평에 전용이 66평이거든요. 전용 66평이란 공간에서 연평균, 그러니까 연면적이 60평이 나와요. 그러니까 실평수가 60평이 나오는 거죠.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스페이스를 뺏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여기는 지층으로 이용을 했기 때문에 25평이라는 평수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view 한번 보세요. 아, 정말 좋죠, view. 여기 창은 3중 레아웃 창이기 때문에 단열성과 방음성이 상당히 좋죠. 네. 여기는 지하로 내려가는 공간인데 지하는 제가 따로 찍고 먼저 게스트 화장실부터 찍겠습니다. 네, 화장실 상하부장 들어가 있고, 네, 저기다 파티션을 아마 쳐야 물방울이 뛰어들지가 않을 것 같으니까 파티션을 하나 유리 칸막이로 하나 더 옵션으로 추가를 하시면 좋겠네요. 자, 여기는 메인방이 되겠는데 안방이죠. 네, 안방인데 안방 크기는 방이 조금 작은 듯해요. 하지만 이 작은 방이 이렇게 옆에 드레스룸이, 큼지막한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을 통해서 화장실이 있고요. 네, 화장실은 블루 계통으로 해서 시원하게 만들었네요. 네, 타일도 잘 깔렸어요. 자, 여기는 드레스룸이었고요. 네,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활용도를 좀 뒀네요. 이렇게. 네.
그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는데 지금 에어컨이 잠깐 떨어져 있는데 요거는 아마 시스템 에어컨 장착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환기구가 보일 거예요. 요거는 열순환 교환 장치라고, 요게 24시간 저희 집을 공기를 순환해 주기 때문에 미세먼지, 그 다음에 새집 증후군 이런 거는 완전히 차단할 수가 있어요. 그 열순환 장치 안에 그 에어 필터가 달려 있거든요. 자, 여기는 지층으로 내려가는, 지하로 내려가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이제 이 집에 처음에 그 주차장이 아쉬웠었잖아요. 그 주차장을 아쉬운 부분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이제 가족실인데 상당히 넓은 공간이 나와요. 저도 이렇게 잘 나오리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층고가 지금 5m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스페셜한 공간이 되겠죠. 아, 공간이 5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창을 이중으로 위 아래로 이렇게 두 개를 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중간에다가 다락방처럼 칸을 하나 주어서 공간을 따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위 아래로. 그렇게 쓰면 상당히 넓게 쓸 수가 있죠. 여기는 그래서 좀 스페셜해요. 다른 사동에 비해 좀 스페셜한 부분은 요 앞은 지금 저희 개인 땅이죠. 이렇게 이 공간은 나중에 데크를 깔아서 여기서 바로 나갈 수 있도록 공간 활용도를 그렇게 만들면 되고요. 그 옆은 이렇게 외벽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다른 집에서 저희 집을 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게 하나 이 집의 장점이죠. 네, 아주 스페셜한 공간이 따로 활용이 되어 있고 이 공간은 아무도 몰라요. <laughs> 네, 다른 집에서는 모르겠죠. 이 공간을 전체적인 view 한번 보시고, 네, 저는 이 가족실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여기는 지금 제가 목소리도 에코가 이렇게 들어가서 울리는데, 만일 이곳에서 영화를 본다든가 음악을 듣게 되면 정말 예술이겠죠. 자, 이쪽 공간에 아쉬운 이 공간에는 조그만 미니 바를 하나 만들면 상당히 좋겠어요. 자, 이렇게 가족실을 보셨고요. 지하층을 보셨고 1층을 보셨죠. 아까 들어오면서. 네, 시원시원해요, 구조가. 자, 그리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2층에서 보이는 첫 번째 왼쪽은 화장실이에요. 네, 블루 계통에 이렇게 수전에 샤워기까지 다 달려 있고, 왼쪽에 첫 번째 방이죠. 그런데 야, 통창이 두 개가 나 있어요. 그런데 이 통창마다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활용이 되어 있는 거죠. 참 공간을 넓게 스페이스를 잘 뽑았네요. 자, 이렇게 또 이쪽은 앞 데크 공간. 네, 참 데크 공간이 상당히 좋아요. 자, 옆을 이웃을 하고 있는 집들이고요. 제가 이 스카이시티는 조금 애착이 좀 상당히 많은 <laughs> 다른 타운하우스에 비해 애착이 좀 많이 가요. 이쪽은 이제 두 번째 방 크기 한번 보시고, 네, 이 스카이시티는 이제 참 저한테는 좀 아픔이, 그리고 저한테는 참 유난히 각별하게 애정이 많이 가는 공간인데, 사실상 이 스카이시티 대행을 제가 처음 들어와서 대행을 했었죠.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 현장에 대해서 잘 알고, 또 누구보다도 이 현장을 처음 지방공사할 때부터까지, 그때서부터 제가 여기를 참여를 했으니까 저는 참 스카이시티가 남다르지가 않습니다. 자, 2층에서 보는 테라스 공간이에요. 상당히 넓죠. 그리고 아까 여기는 중정이었고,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부엌 앞에서 이제 준공 후에 확장을 한다는 공간이 바로 이 공간이에요. 지금은 막혀 있지만 이제 이 공간은 준공 후에 뚫어서 앞에 통창을 내면 바로 부엌에서 저 view가 보이는 거죠. 네, 그렇게 만들 거예요. 네, 여기 단지 내 그림을 한번 보시고요.